아, 뭐야! <laughs>
왜?
벽 뒤에 있는데, 벽 뒤에 가스탄 튀어나와가지고 나 죽었어. 말이 되냐, 이게? 잘가. 앞에 안 보이냐? 앞에 안 보이냐? 앞에 안 보이냐? 와, 이걸 가지고 나오네.
이게 납치 메타지! <laughs>
야, 니 바로 앞에 뮤트 있었다?
몰라, 못 봤어.
아우, 야, 연막 다 떨어졌구나. 한 번 더. 저런. 아이씨, 뭐야. 아, 나, 씨발. 연막 제대로 안 깔렸나 보다. 어. 보였구만, 역시.
예거하고 미라 옥상에.
아직도 옥상에 있냐?
씨발, 이거 접근을 못해, 내가 지금.
너, 뛰어, 임마. 그러면 빨리 뛰어. 그대로 뛰어, 그대로 뛰어, 그대로 뛰어. 됐다, 됐다. 납치범 새끼. 야, 뛰어내면 인디 안 다치지, 여기서.
와, 이겼다.
와, 저 새끼 납치부터 저렇게 왔다.
Hostage secured. Initiate
벌써 확보했어?
안녕?
이 새끼들.
<laughs> 안녕?
납치범 새끼다, 이 새끼.
<laughs> 야, 아무도 안 죽었네?
미친놈.
평화롭다. <laughs>
야, 씨발. 깜짝이야, 씨. 야, 이게 아니야. 권총이었는데, 씨.
아, 씨발, 위치 밝아.
섬광 던지고 들어간다.
어.
일로 오세요. 이리로 와. 자찬 이리로 와.
야, 너무 시작했다, 나 지금.
자찬 이리로 와.
다른 하나 빡빡이 펄스.
니가 쏜 것이 알리바이 아니야, 그거?
어, 뒤졌어.
일단, 확인해봐야겠다, 이거.
아니, 씨발 새끼야. 욕조에 나 있는데 욕실에다 섬광 던지면 어떡해, 씨발.
뭐야, 벌써 끝났어?
했었구나. 검사가랑 진짜 그런구나, 쟤.
뭐야, 인질방이 없는데?
예, 없어요? 그럼 데리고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프로스트 없고, 리전만 없고, 주변 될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안녕!
응, 나오세요. 어? 아싸! 인지 죽었다.
<laughs>
뭐야? 캐슬이 인지 죽였어요.
진짜 없어?
야, 인지만 딱 골라서 쏘네.
와.
와, 이걸 인지만 쏘네, 저 새끼는.